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디지몬이나 다시 볼까? 아니면 저 디지바이스 사고 싶어졌어요. 피규어 느낌. 스토커씨가 샀더라고요. 그거 어디서 샀는지 궁금해. 디지바이스 엄청 비싸요.
서킷 로비아에 오신 것을 이 슈트를 처음 입었을 땐 비행 중에 추락.
제 대답이 없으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씨발 너무 맛있다.
진영 붕괴 중. 안녕하십니까?
페이스.
이건 쳐야겠다. 못 참겠다.
점수 삼 대 영.
<laughs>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살게요. 아니,
상대 이게 저, 저기가 주 그 주 준호가 준호 아니면 불이밖에 안 돼갖고.
공습 작전 개시. 공중에 떠 있을 때 맞추십시오. 어려울 것 없지 않습니까?
하기야 너 혼자야.
한번 그랩 해주고.
하늘에서 정의 이번 라운드
와, 카라 컷. 아, 도리.
어우 쉣, 쏘리.
겐지필, 겐지필. 와, 이게 안 죽어?
괜찮아, 할만해 근데.
저 불사 없어요 지금.
그랩 한번.
아, 시프트 있었네.
야 우리 비트
도망가야
아니.
돌아 비트 돌아 루프님 따라가라.
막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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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찐막, 찐막.
라마의 준호 타봤자 라마 라마 일단 라마 있고 막턴에 준호. 막턴이 되나 근데 이거 모르겠.
막, 막탄 돼.
그래 돼?
공중 폭격을 보여줍시다.
아, 내가 트레를 해줄게. 싹 기다려봐.
우선 준호로 나올게요.
입, 입고 밖에서 못 나가.
나가는 중. 저 왼쪽
어, 야, 겐지 노질폰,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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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노질폰 까비. 우리 비트 구십삼. 터치돼요. 비트, 비트 언제 차? 비트 언제 차? 비트 언제 차?
맞춰봐, 좀 맞춰봐.
비트 언제 차? 아!
늦었어.
나 이건 안 비벼도 될 것 같아. <laughs> 이걸 다 밀렸네. 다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laughs>
안녕하십니까?
바이바이 하는 안 되는데. 진짜 여기서 크랙 한번 볼게요.
나 공속경보 있는데? 공속경보 열 개?
아니 시프트도 빠졌어 지금. 시프트 빠졌어. 시프트 빠졌어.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어, 힐 좀요?
필요합니다.
저 힐 좀.
고고고고고고고!
드론 준비, 드론 준비, 드론, 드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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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어?
없어졌는데?
<laughs> 나이스, 지지!
지금 놔뒀는데? 브리필 대신 브리필 대신 브리필.
음, 음.
지지!
아, 개세다, 이거.
너농!
<laughs>
<laughs> 어?
어, 재밌는데, 이거?
어? 네? 못 봤어요.
너무 불었나 보네.
야, 사인 도와줄 수 있나? 이 캐리 캐리 다, 스킬 다 뺐는데. 어, 아니. 두피 다 뺐는데 아깝다.
필 필. 아, 필!
나도 죽었어 이거.
야, 뭐 잡아야 되나?
하나 잡으면 할만하다. 키리코 잡으면 할만하다.
나 깨워줘.
어, 저거 힐러 잡으면 할만한데?
깨워, 두 비워, 두 비워.
아, 안 할만하겠다. 할만한가 막턴? 비비면 할만한가요?
터치 가능, 터치 가능.
해볼래?
진짜 부착까지 가능한데 이거?
키리 잡아, 키리 잡았어요.
어! 어?
트래필, 트래필.
어디 갔어 이 사람?
트래필 딱 필. 예?
괜찮아, 사수해. 그래 할게 내가.
어? 어라라? 어씨.
운동도 바꿔.
죄송합니다.
이런 못 이겨.
노력해볼게요. 어? 어? 소전?
필, 필, 필.
어? 아나까지 되나? 아나필?
안 돼요.
어. 어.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싸 트레 싸움 중. 트레 필 봐. 어, 트레 필.
뭐야, 좀 여기 있네.
준비필, 준비필.
어, 둠피, 반피. 강펀, 강펀. 맞으면 바보. 어, 어, 어.
키리코필, 키리코필.
어.
진짜 필.
둠피 뒤에.
나, 나, 뭐야 이거?
어. 예? 둠피 잘한다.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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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하나, 하나.
교환, 교환, 교환. 교환, 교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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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아, 그냥 나 둠피 근처에.
오케이, 리그로 빠르게 하죠. 상대 둠피 궁 썼고 궁이 겁나 많은데 이러면.
어, 이거 가로 광적 갈게요. 만약에 그 소동이 들어오면.
어, 좋아요.
포인트, 포인트. 이거 아나, 아나 이 층 혼자, 아나 이 층 혼자. 소전이랑 둘이.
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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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나 필, 아나 필. 어, 이거 백라인 다 잡자 이거. 오! 어, 씨. 오! 살려주세요 제발.
둠피, 둠피, 둠피 필.
아, 제발, 제발, 제발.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heal, 나 heal.
아니 힐 들어왔는데 어디가?
아니, 아니. 바로 앞에 누가 있어가지고.
깜짝이야. 아, 이렇게 닉네임 익숙하지가 않지 여기 그 딜러에 올라가니까.
예?
어?
얘 너무 힐러 됐어 이 사람 이제.
키, 키리코필?
현사 죽으면 안 돼.
어, 예?
아, 나 복귀 복귀.
아, 교환, 교환. 진짜 교환, 진짜 교환 할까요?
일 초. 하나, 둘, 셋, go go. 소전이 배, 소전이 배.
다 빼, 다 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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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나필! 어!
아나 진짜 필. 아나 진짜 필.
아나필, 아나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나필! <laughs>
아.
어, 나 살게, 나 살게. 할만한, 이겼다, 이겼다.
저 궁 아꼈어요.
나이스.
잡아, 둠피 잡아야 돼, 얘들아.
나이스, 슈메님 나이스 브리핑.
얘들아, 포기하지 마라.
좋아요.
키리코필. 어, 키리필. 오, 나이스. 그래서 제가 부착 하나 할게요.
지금 하면 베스트인데.
어, 지금 하면 못할 것 같아요, 저. 어. 했어요!
어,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땅바닥 밟았어.
소전 one shot. 또, 또 다시 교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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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정면, 정면 하나, 정면 하나, 정면 하나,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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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고고고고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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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소전까지, 소전으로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소전 소전 소전으로 소전으로.
소전 필, 소전 필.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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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소전.
키리코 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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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저 수면 피하는 중 중.
하나원, 하나원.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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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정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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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커.
소전이 소전 어디?
다컷, 다컷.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트래필, 트래필. 케어미, 케어미.
어.
뒷판을 빠지니까, 얘들아.
강펀 강펀.
어, 형, 오늘.
아이고.
먹었어.
네네네. 준비.
아, 트래필인데.
사랑은 그.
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왜 괜찮냐면, 내가 티피가 있어서 빨리 합의가 가능하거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휴맨님 나이스 브리핑.
거점 트레, 거점 트레. 거점 키리 트레.
도전반.
오, 키리.
소전컷 소전컷.
둠피, 좋았다.
키리 오티피. 얘, 트레, 트레.
너 나나 있는데?
안 앞에 안 앞에 안 앞에
아나
트레
안 앞에 안 앞에 안 앞에 안 앞에.
나나? 아나 잡았고. 에이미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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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게.
빙글빙글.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컷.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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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둠둠둠둠둠둠둠둠둠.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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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둠둠둠둠둠둠
둠둠둠둠둠둠둠.
둠둠둠둠. 펀치 막았어 펀치 막았어.
둠둠둠둠둠둠둠. 어, 깜빡 깜빡.
빼빼빼빼빼.
여기.
둠둠둠둠둠.
어 가 가 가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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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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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 키리,
펀치 막을게요 펀치 막을게요. 빨리 빨리 빨리. 펀치 어딨어?
어, 아, 여, 좀 왜 이렇게 잘 써?
어 여기 어디야?
오, 이거 게임 봐라. 오, 키리, 키리, 노티피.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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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트리게, 트리, 따개피, 트리, 따개피.
교환, 교환.
해봐, 안 된다.
트래필, 트래필.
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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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편,
야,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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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둥편, 트레돈, 달피, 달피, 달피. 리얼 달피.
다개피, 다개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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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야, 광작한, 나, 뭐, 여기서.
교환, 교환, 교환. 교환, 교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우리 나노도 있어.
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아, 거점 가야겠다, 나는.
어 살만 할만한데? 오 나이스 둠피 붙였다.
아.
아.
아, 살려주이소. 어, 살려주이소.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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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할만해, 막탄 할만해.
소전 풀차 소전 풀차.
우리 심해공 완전, 완전 센 공이다.
할만해.
광자 있다. 천천히 해라, 얘들아.
바지 뺐어야 네.
네네네. 나이스 브리핑 감자.
내가 타이머 스타트 그 준비해야 된다.
<laughs>
깔아줘, 깔아줘.
어 좀 빠른데?
아, 저.
괜찮아. 좋아, 좋아.
아나 오른쪽에 혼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그냥 똑같이 그냥 뚫어, 뚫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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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똑같이 뚫으면 우리 떼죽음을 당해.
트레 드롭, 트레 트레.
키리코필, 키리코필.
똑같이 뚫으면 떼죽음을
소전, 소전, 소전.
옹크 어떻게 샀어?
당해.
옹크 뭐야?
정커, 둠, 둠, 둠.
에이 치요 치요 치요.
치요, 치요, 치요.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오.
오.
아.
아 나이스 광자방벽.
예.
그 공격 윈스하면 뚫나요?
아, 우리 알파이 씨가 해줄 거야, 형 윈싸면.
윈스턴 해도 돼?
그거 이제 저분한테 물어봐야 돼.
완막 당하는 거 아니야?
저 준씨한테 물어야 돼, 저거.
아니면 나도 이거 할까? 그냥 한번 들어봤어요. 그 맵이길래.
<clears throat> 누가 포커싱했어, 뭐야 이거.
자,
트레 넷!
이거 빼는 티피 해줬는데.
나 그냥 빨리 죽으시려고 온 줄 알았는데 연보러 왔네.
부착 누구 해야 되나요?
이거 이거 아나.
자, 아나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넵! 나 힐 좀, 힐 좀, 힐 좀.
때같이 있지 않나?
테카치는 아직 없습니다.
캐서디 개피, 캐서디 개피, 캐서디 개피.
지금 해주면 진짜 좋은데?
지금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캐서디 반핀데?
저는 오른쪽으로 갈게요.
어, 힐 좀.
야, 화면 조금만 더 밀자.
돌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오!
아, 힐 좀, 오, 제발, 아항.
어, 아이고.
아, 부착 왜 이렇게 안 되냐, 갑자기. 오, 나이스! 교환, 교환, 교환!
헤더디반.
하나, 하나, 하나!
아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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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피!
다필, 다필!
헤더디온, 브리온.
브리원, 브리원! 다필! 오, 교환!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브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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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원!
주먹질.
아.
치요씨, 치요씨, 여기 티피. 여기, 여기 티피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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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설마? 설마, 설마? 설,
오, 이겼다.
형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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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형서가?
아,
아니.
아.
왜 나 압박해?
<laughs> 사이드 돌게요.
또.
내가 먼저 나갈게. 내가 먼저 나갈게.
볼래? 뒷라인 갈래? 나, 나 공간에.
가자.
우리 앞에 까부는데, 저거?
하나 둘 셋 가자.
뭐야?
아, 못 나왔어, 근데 준피야, 나 마킹한다. 한 났어, 났어.
어, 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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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하나, 카, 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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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커, 브리커, 브리커.
미니스톱 치킨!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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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캐서디.
내 죽, 내 죽는다, 내 죽는다.
캐서디 잡아주세요.
내 죽는다, 내 죽는다.
그래, 한 대 맞춰주고. 크리스티아노 로나?
트래커, 프리언, 프리언.
프리원 아니야, 프리원 아니야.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아나카, 아나카, 아나카.
어? 나이스.
프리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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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언.
야, 아, 집중, 집중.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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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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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필, 브리필.
아무개, 아무개.
브리커, 브리커, 브리커.
아, 오케이, 오케이.
케어미, 케어미, 케어미.
포커싱 포커싱 포커싱. 시.
가자.
나 존나 자주 얘들아?
할만한데 신나이
브리짤, 브리짤, 브리짤.
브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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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온.
신나이. 어, 제발.
야, 너 광자, 이 자식아.
노노!
어이스 피나 나이.
나이스.
노노!
짜자.
반갑습니다. 티피 아니구나.
벤입니다.
알고 있었어요.
<laughs> 네.
아.
음.
트레. 트레 왼쪽.
난 뭐야, 얘네. 오른쪽 그래.
트래피 반?
헤드필.
갑시다.
컷.
트레부터 밀게요, 저.
제발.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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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 가야만 해, 가야만 해.
바티 필인데?
이것만 잠시 거점으로 가야 돼, 그냥.
그만 갈게요.
네?
뒤에 트레 치면서.
갈게요.
거점으로 가야 돼, 거점으로 가야 돼.
그만 갈게요, 머프님.
네네.
왼쪽에 틀에 돌아요.
트레 반피요.
트레가 너무 아, 트레가 너무 아파요.
트레, 트레 치러 가자, 트레 치러 가자.
저 궁 굉장히 빨라요.
트레필, 트레필, 트레 한 대.
좋아요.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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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와야 돼.
오, 어떡해, 괜찮아요.
이쪽으로 온다.
지금 나가볼까요?
떡볶이 빠졌다. 싸워, 싸워, 싸워.
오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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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사. 켤렌데? 우리 앞 켤렌데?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켤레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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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오리사, 골드.
밀자. 우리도 드론 있어.
펄사, 펄사 아니야, 펄스 온다.
트레 완필, 펄스 조심.
오리사,
닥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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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쳐,
오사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닥쳐.
오사필, 오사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아, 트레필, 트레필!
어.
아, 불사 까비.
그래 노릴걸. 세면서 할 듯? 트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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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반.
안 돼. 어, 필이었는데. 이게 안 죽네.
검사, 나노 펄스. 윈더 펄스 뺐다, 윈더 펄스.
아, 겐지님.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유리한 턴이었는데.
죄송, 죄송합니다.
릴리, 오리사 석양.
어, 어, 힐 좀.
뭐 아파.
상대가 비행 펄스 제외 다 있다는 생각하면 편할 때. 하이눈에
이거 그냥
캐서의 필.
그 석양 땡기면 들어가자.
트래필, 트래필. 나 힐 좀, 힐 좀, 힐 좀.
나는?
어?
어이구.
어우.
어,
한참
겐지님.
<laughs> 죄송합니다.
어, 겐지는 브리저, 브리저를 알고 있었는데.
<laughs>
아니, 끝까지 오는데?
할만해. 어, 죽으면 안 돼?
아, 어이, 나가, 나가, 나가. 넘어가, 넘어가.
더 가야 돼, 더 가야지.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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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우와!
아, 그냥 트레 할게요.
어,
야, 역시.
어, 제가 알아서 할까요?
다르긴 하다.
하나 할게요, 여기.
야. 근데 용검 조금 아깝다.
트레 바로 이기네.
아,
하나, 둘, 셋.
뭐야, 저기 뭐야.
어우, 아파라.
필요 없어.
떨어졌는데, 얘네?
관리 안 되네? 파티 정면 피반.
필사디 떨궜어요.
어, 떴다.
필사디 떨궜어. 바티 반피, 바티 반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골드 없는 거. 아, 뭐야, 몇 개 돌았다. 어?
응? 어?
어?
비상, 비상.
안 되겠다, 이거.
레전드 비상.
펄스 하이눈에 얘네 얘네 한번 돌릴 것 같은데?
어, 힐, 어, 나 죽었다, 이거. 어, 살았다, 나이스.
이거 석양을 넣어야겠다. 밀자, 그냥 밀자. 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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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형, 저 못 나왔는데, 우리.
어, 필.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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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캐슬 필, 캐슬 필.
최대한
캐, 캐.
캐서이, 캐서이.
하고 있다.
오사, 오사, 들어, 들어, 들어.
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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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사.
오!
깼어, 깼어, 깼어.
나이스!
오, 명씨, 뭐야.
화물 너무 먹었다. 크다, 용이다.
어.
오리사 떨궜어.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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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뒤에, 뒤에 잡아야 돼.
트래커, 트래커! 케어, 살려주세요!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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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도와주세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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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와주세요!
어디, 어디?
살았어요. 나이스.
어?
아, 머프님 판단이
상대 구, 오리사고 조심.
이거, 저희,
또라이급인데요?
<laughs>
음,
이거 저희가
아, 이거 색깔 바꿨다.
그럼요.
다르다.
불리한데, 먼저 찌를까요? 제가 돌게요. 먼저 찌르죠, 저희.
좋아요.
저 특전 두 개잖아요, 지금.
일리오리사 있어요, 네. 사용할게요.
렐리 오리사.
바티로 다시 바꿔서.
저, 저 돌 수 있어요.
분위기 빠졌다.
캐서이 필, 헤드, 헤드.
기다려, 기다려.
그래, 오른쪽 돌았어요, 지금.
힐 좀요, 파티.
딜라인 볼 수 있는 사람, 지금 딜라인 볼 수 있는 사람, 지금.
지금 이제 프리필, 프리필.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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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가자, 가자, 가자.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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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캐, 쳐야 돼.
저 케어 좀요.
쳐야 돼요. 바티온 바티온 바티온.
무조건 캐서디 무조건 캐서디. 우측 어디?
거점, 거점, 거점.
길이 없어.
화강스만 이겨요!
아, 낙해요, 낙해요, 이제 낙해요. 아, 말을 왜.
트레 뒤에, 트레 뒤에요, 트레
오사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오사 밀어야
중할게요.
뒤에요, 트레 뒤에.
돼.
야 바티 바 아야야 저 백라인 내가 뛸게요.
하나 둘.
오사 치세요 오사 치세요.
낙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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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해만, 낙해만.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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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사.
아, 뒤에 일 한번, 뒤에 일 한번.
바티님 저 케어. 예?
노리콜인데, 노리콜인데, 트레. 트레 노리콜이야, 제발.
이거 앞라인 못 잡나?
아, 아, 졌어요.
앞라인 못 잡아요? 어?
아, 못 따, 못 따요. 졌어요.
어!
아니, 알파이 씨.
예, 저요? 죄송합니다.
아니, 슬리 씨.
아,
어!
아, 이거 살았었으면 이겼었는데.
알파이님!
아니, <laughs> 말 시켜가지고, 왜 다 나갔잖아. 아.
이거 아니잖아요. 진짜.
저희, 저희 제대로 이겨보자, 이제. 오케이, 가보자. 느낌 알았다.
너무 늦게 아셨어요 지금.
아니, 명시 그냥 그 폼이 회춘했는데 방금.
죄송합니다.
아야도 잘하는 것 같거든요.
이 조합은 일단 hitscan이 칠십 퍼센트거든요.
어, 캐리할게요.
오, 괜찮으세요?
괜찮?
창도 뺐다, 창도 뺐다.
어, 나 죽어, 어, 이거.
다리 물렸는데?
와. 말수.
다리 망했네.
런런런런런!
도망가 또, 어이 뭐야, 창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뭐야.
내꺼 내꺼!
내가 내.
안 돼.
트리판 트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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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필
아이고 죽었다.
트리필 트리필.
어, 쟁이다, 저거.
어! <laughs>
어. <laughs>
아, 이거 브리저신데, 저 사람. 잘못 걸렸다.
아, 진짜 메인이라가지고.
아이고. 저랑 바꿀까요?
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말리네? 어, 존나 잘했어.
어 진짜 아닌데.
와!
아이고 아이고.
와! <laughs> 좀요. 저 flanking 할게요, 이거.
오리사 피할랍니다 피할랍니다.
터치 한번 해주세요, 라인.
바뀌면 돼요.
터치 한, 터치 한 천 번 가능하긴 해요.
트레반 트레반 트레반.
오케이.
진짜 네 명 묶는 중, 네 명 묶는 중.
한 밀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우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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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점, 거점.
터치, 터치, 터치 한번.
바티피 바티피 넘어가
오사 오사 오사
오사필, 오사필,
넘어가 가자 가자 가자
아, 거점
오사필.
가자.
괜찮아요.
오사 밀자 오사 밀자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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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거점 괜찮아요.
오사 밀어야 돼. 오사 개피.
케어 좀요, 케어 좀. 나, 오리사필, 오리사필.
오사 오사 개피. 오사 개피.
저희는 뭐, 오리사 공만 있으면 이기네요.
어, 저희는 제 궁 있는 턴만 이기네요.
<laughs>
아, 망했다, 이거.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로.
아 확실한데 역시.
어, 큰일 났는데, 이거?
오리사, 오리사만 케어해서 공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이러면.
이길만하다, 이거.
아 형 앞에 지금 투탑으로 공 채워봐.
저 그럼 아무것도 하지 말고 제 궁만 채우죠. 계속 무한 대치하죠.
오케이.
무한대 채하자 그럼.
멘탈 잡아야 돼요, 님들.
아, 이거 그냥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아이고 알았어? 좋아요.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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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낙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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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혀.
하는 자, 하는 자, 하는 자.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낙혀, 낙혀, 낙혀.
밀어야 돼 지금.
킬 빠졌다. 나 케어 나 케어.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지금 밀어야 돼.
밀어, 밀어, 밀어.
파티 피바!
왼쪽 밀자, 왼쪽 밀자.
파티 피, 파티 필! 불
테파, 테파.
밀어야 돼.
쐈어, 불 쐈어, 불 쐈어.
캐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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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디, 서디.
나, 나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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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트레더필, 트레더필, 트레더필. 파티 좀 아낄까, 파티 좀 아낄까, 파티 좀 아낄까.
어, 내가 해, 해냈어, 내가 해냈어.
야 트레스 어디 갔어? 트레스 여기
트레, 트레.
트레, 그, 트레 거기 있어요, 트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왼쪽 갈게요.
자, 앞에 갈 준비. 앞에 갈 준비.
전화가
레디, 레디.
한번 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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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바지 컷이야.
브리카 브리카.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트랙
일 점 일 점 일 점.
얍.
아, 너무 힘들다 진짜.
나이스.
형 눈이 다섯 개야?
아, 아, 우리 브리우저 작았는데?
아, nice crack. <laughs> Crack이요? 할 수 있다. 멘탈 잡아야 돼 우리.
당신이 제일 나가 보여. 지금 잡아야 돼요.
아, 멘탈 지금 제일 먼저 잡으셔야 돼요.
<laughs> 오케이, 화이팅.
아까 그 사면타 진짜 컸어요 근데 그 초반에.
근데 그거 약간 방심 유도긴 했어요. 캐리어?
네, 근데 그 방심 유도를 저희 저한테 하시면은.
겐지 말고 트레 했으면 일 세트도 이겼을 것 같아요. 오리사 공차면 이겨요.
진짜 우리 오리사 공개 빠르다.
확인이에요.
저, 저, 대치하죠.
버틸게요. 버티기만 할게요.
어,
어, 원숭이.
몽키. 아니, 필, 필. 정합 뺐다, 정합 뺐다.
정합, 정합 지금이야. 나 거점 밟을게.
트레온다, 트레온다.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갈게요. 너무 넓게 해야 돼요, 저희 좀 넓게 해야 돼요.
아, 트로피.
저희 안 넓게 되기나.
트래필, 트래필.
몽키 헤드, 몽키 헤드 두 대.
자, 힐만 윈선 간다, 윈선 갈 준비한다. 윈선 갈 준비한다 거기.
나눠준다, 나눠준다, 얘네.
인서피 인서피 인서피.
몽키 빌, 몽키 필.
밀었어, 밀었어요, 밀었어요.
트레 역행 뺐어, 트레 역행 뺐어. 거기 하나, 윈선 하나.
아, 릴리, 한번 더 뛰면 밀게요, 뛰면 밀게요, 뛰면 밀게요, 뛰면 밀게요.
우리 오리사 힐 해줘야
거점 밟을 수 있나 이제?
아, 밟을 수 있어, 밟을 수 있어.
야, 필, 필. 버티면서 할게.
왼쪽으로 갈게요.
한번 가볼게, 한번 가볼게.
트레온다.
진짜, 진짜 버티면 무조건 이겨, 버티면 무조건 이겨.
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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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해.
버티기만 해! 버티기만 해!
아, 구르기 없다.
아, 이거 케어 안 되네.
근데 거점 먹었는데? 버텨, 버텨. 우리 몽키 노공인데 상대?
헬피.
야, 우리, 우리, 아, 잡아야 돼.
앞쪽으로 갈게요.
나이스. 애쉬필, 애쉬필.
아, 반 못 밀었다.
오케이, 아.
살면서, 살면서, 살면서.
터치해봐. 터치해야 돼, 이거.
막 터치해줘야 돼, 오리사 터치해줘야 돼, 오리사 터치해줘야 돼, 명씨.
할것 같은데. 아, 죽는다, 씨발.
아이고, 아이고. 아.
아니, 할만해. 나 솔로야.
아니, 안 할만해. 아, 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멘탈 잡아봐. 키리코.
조합 바꿀 수 있어요, 저희?
키리코 피해. 아니! <laughs>
아니, 거기서 석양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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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 아, 아,
아니, 님들.
아, 아,
아.
아.
아, 이러시면 뒤로 못하는데, 아.
선생님 구할 시간이야. 눈 깜짝할새. 다리는 풀어놨지? 바쁘게 돌아다녀야 될 거야. 와, 여기 있는.
아니, 스토커씨 갑자기 그, 듀가나디 그 두들겨 맞는 짤을 나한테 보내는데? 아, 스토커씨가 갑자기 듀하자는데? 아, 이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될꼬. 버리고 두려워하자는데요? 그. <laughs> 아, 아, 디, <laughs> 아, 디지바이스 받아야 되는데, 씨. 큰일 났네, 이거. 예. <laughs> 저희. 챔피언! 다시 찍었다. 갈게요, 여러분들. 바이.